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안녕. 저희 경희대 학생분들한테 또 한 분씩 인사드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하영입니다.
와우. 경희대 안녕하세요. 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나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막내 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채영입니다.
Wow, wow, wow. 벌써부터 열기가 이렇게 뜨거워요. 여러분 잘 즐기고 있었어요? 저희 많이 기다렸나요? 얼마나 기다렸어요?
15시간? 진짜? 감사해요. 아니, 근데 여기 맛있는 거 왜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요.
놀다 가고 싶다.
진짜 좀 이따 가자. 좀 이따 가도 돼요, 저희?
저기 추러스 아이스크림 먹었어요? 맛있어요?
우와.
나도 먹고 싶어. 사줄 거예요? <laughs>
우리가 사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우리가 사줘야 돼. 아, 여러분 덥지는 않아요? 괜찮으세요? 저희 이제부터 신나게 놀아야 되는데 준비됐죠?
목소리가 아주 장난이 아니에요.
분데요, 이거.
벌써 기대되는데, 그치? 여러분, 그러면 저희가 많은 곡 준비했거든요. 뒤에 Like You Better랑 DM을 준비했어요. 여러분 다들 아시죠, 노래? 따라 부를 준비됐어요? 목청 기대 많이 할게요, 여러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보자고.
Hey you, 지금 뭐해? 잠깐 밖으로 나올래? 네가 보고 싶다고 거울 속에 난 So perfect. 새로 산 신발도 check it, okay. 잠든 도시를 깨워 late night, late night. 더더더 두근거려. 거리마다 빛나는 spotlight, spotlight. 내게 가까워질 때 아우, 내 입가에 미소가 번져. 네 눈 속에 my 떨려봐야 달콤하게 속삭이며 간직했던 내 맘을 Yeah, it's you. Doesn't matter. 특별한 Me and you. 가까이 갈래 I want you. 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돌리게 너만 좋다면 doesn't matter. 망설이지 말고 네 마음을 더 보여줘. 네 손을 잡을래 너를 꼭 안을래. 좋아해 널 내 맘은 I want you. 기다리다 놓쳐 널 알잖아 넌 special. 원하는 딱 하나 모두 알잖아 다 티가 나는 걸. 장난이 아니야 난 욕심이 생겼어 난 이대로 널 보낼 순 없어. 네 미소에 내 맘이 떨려. 내 두 볼에 red light 좋아해. 솔직하게 말해볼래 숨겨왔던 내 맘은 Yeah, it's you. Doesn't matter. 특별한 me and you. 가까이 갈래 I want you. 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돌리게 너만 좋다면 doesn't matter. 망설이지 말고 네 마음을 더 보여줘. 네 손을 잡을래 너를 꼭 안을래. 내 맘은 I want you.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 넌 so special. 매일 밤 기다린 지금 이 순간 You don't need it. 너 같다고 말해줘. 이 밤이 끝나기 전에 시작 me and you. 느낌이 좋아 I got you. 어떻게 너와 나 이렇게 가까이 내 맘이 보여 doesn't matter. 주저하지 말고 네 두 발로 날 안아줘. 어쩌면 너와 나 마주한 이 순간 좋아해 난 너만을 I want you.
반응 너무 좋다. Like You Better 가볼까요? Let's go!
널 닮은 파도의 place I can't go anywhere. 말해봐 모두 say.
푸른 태양의 끝에 우리 그려볼래. Let's colors of the light. From summer days to the last days 다쳐도 놓지 않을 rendezvous. So I know 바람 속에 몸을 맡긴 채. So hit it up 1 2 3 4 5. I like you better, I like you better. You and I, I love is true, 'cause this is too great. I like you better. 널 내일이라 부를래. 더 뜨겁게. 달콤한 바람. So hit it up 1 2 3 4 5. 내 꿈에 다 stay. 네가 머문 계절 속에 끊임없이 떠다닐래. Get the compass, let you in, but you gave me something really special. I'm gonna be with you like this, na na na. You're never gonna like that, never gonna be wasting your time. From summer days to the last dance, 아파도 놓지 않을 이 rendezvous. So I know 너라면 어디든 가볼래. So hit it up 1 2 3 4 5. I like you better, I like you better. You and I, I love is true, 'cause this is too great. I like you better. 널 내일이라 부를래. 더 뜨겁게. 달콤한 바람. So hit it up 1 2 3 4 5. 내 꿈에 다 stay. 이제 나 높은 하늘과 쏘아 올린 sign 바래지지 않을 story. 피어오르듯 타올라 나와 손을 뻗어 저 끝까지. I like you better, I like you better. You and I, I love is true, 'cause this is too great. I like you better. 널 내일이라 부를래. 더 뜨겁게. It doesn't matter 'cause we're better when we are together. So 외쳐 here we go. Funny, funny, see you we did this together. I love is true, 'cause this is too great.
와, 열기가 엄청난데요, 여러분? 와,
저희 가까이 가서 좀 볼까요, 얼굴? 아니, 경희대 학생분들 보려고 예쁘게 하고 왔는데 땀 흘려가지고.
아, 땀 흘려도 더 예뻐요.
고마워. 여러분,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요, 저희 수록곡 Love Disaster라는 곡인데요. 다들 알아요? 거짓말.
안 돼. 이 곡 여러분 중요한 포인트가 있거든요. 다 같이 손 위로 번쩍 들면서 즐겨주셔야 되는 곡인데 준비됐죠? 경희대 학생들 잘 논다. 너무 좋은데요? 이 텐션 그대로 쭉 유지해주시면서 여러분.
근데 지원 씨, 경희대로 삼행시 한번 해주세요.
아?
자, 시작. 경!
경사났네.
하나, 둘, 셋!
띠! 아주 희로애락이 다 있구만.
오!
아주 어디서 나온 거야?
<laughs>
추임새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잔치가 여기서 일어나는구만. 찢었다.
잘했다, 잘했다. 야, 내가 박지원 이길 수 있다, 손. 경희대 삼행시.
여기 경. 여기 경. 스포트라이트 한번 주세요, 여기.
경!
스포트라이트.
경희대 온 이유는
이!
희노애락 다 느끼며
대!
개방당 프로미스나인을 보기 위해.
야! 잘한다. 최고!
몇 살이에요?
아, 귀여워. 20살이요? 20살. 자, 그러면 저희 목청 대결 한번 갈까요?
좋아요.
좋다. 경희대 신입생?
신입생들? 1학년.
신입생 1학년.
1학년?
손. 아니, 근데 에너지가 달라. 여기 앞에 선배님들은 이렇게 계신데 뒤에 신입생들은 이렇게 하고 있어.
네, 아직 안 봤잖아요.
맞아, 한번 들어보자.
그러면 1학년부터
1학년 대결 1학년. 오케이. 1학년 준비됐죠? 하나, 둘, 셋. 대박!
대박이다.
자, 2학년 질 수 없잖아요.
2학년
우리 아직 팔팔하잖아. 하나, 둘, 셋.
와,
2학년이야.
2학년 세다. 3학년! 3학년! 보여줘! 하나, 둘, 셋! <laughs> 고마워.
잠시만, 2학번이 3학년인가요?
그러면 4학년!
아, 저기다.
있죠?
야,
놀러 왔죠, 선배님들? <laughs> 그럼 4학년 가보자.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우리 이대로면 져. 선배님들 힘내. 하나, 둘, 셋!
오, 좋아.
아, 다 했어. 우리 단합력이 너무 좋다. 경희대 분위기가 너무 좋다. 재밌다.
저희 매년 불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재밌는데? 오케이, 그러면은 이 분위기를 쭉 그대로 저희 Love Disaster 한번 들려드릴게요.
불러줘요, 불러줘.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휘몰아쳐 예고 없던 신데로 아찔한 이 느낌 난 휩쓸려가 이대로. Yeah, you got me into crazy trouble. 멈춰 널 향해 뛰는 심장 소리가 막을 수 없이 커져가 세게 걷잡을 수 없게 마주친 눈빛 사랑이란 게 처음도 아닌 게 눈에 띄는데 장중한 혼란 속에 아름답고 좀 지독해 불꽃처럼 타오를 때 Dangerous love, it's a disaster. Yeah, 이 정겨도 좋아. Yeah, 미래도 겹치지 않게 No 변하지 않는다 말도 안 믿고 이 성만 찾아 날 지켜보려 했어. 제가 그대도 타오르게 해. 너를 맡길래 너란 운명에 내일을 내 생각해. 어디로 튈지 예상이 안 돼. 강렬한 이 순간 나를 던질래. 번지는 열기 속에 너희들 준비됐어요? 아름답고 좀 지독해 불꽃처럼 타오를 때 Dangerous love, it's a disaster. Yeah, 이 정겨도 좋아. Love me Save me, feel like it's new world. 처음 느낀 아름다운 태양. 또 부서져도 좋아. 이 혼란 속 겁도 없이 뛰어. 스쳐간 계절 속에 감정을 느껴보는 게 Beautiful love, it's a disaster.
손 들어보세요.
좋아.
Let's go!
Love is disaster.
다 같이.
더 정겨도 좋아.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노래 좋죠?
나 너무 즐거워가지고 노래가 안 끝났으면 좋겠어.
맞아.
그쵸.
근데 저희가 너무 아쉽게 곡이 끝났어요, 여러분. 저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안녕.
뭐라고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갑자기가 됩시다.
하나, 둘, 셋.
앵콜, 앵콜.
아, 사실
엎드려 앵콜 받기.
사실 이거 듣고 싶었어.
맞아, 경희대 합이 너무 좋아서 잘해줄 것 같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앵콜곡으로 듣고 싶은 거 있으세요?
We GO?
이거 해야겠다.
왜? 왜? We GO. We GO.
We GO?
We GO를
아니, 유리구두 나왔어. 대박이야.
와. 아니, 스디웨도 많아요. 스디웨도.
아, 스디웨. 근데 여러분, We GO를 경희대에서 하면 경희대 학생분들이 다 같이 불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우리 다 같이 연습해볼까요?
한번 해볼까? 5, 6, 7.
말해봐. 좋아 좋아 와 좋아 좋아 아 와.
더 크게. 좋아 좋아 와 좋아 좋아 와.
아, 미쳤다.
경희대 진짜 장난 아니다.
사랑해, 사랑해. 최고야.
너무 좋아.
나 큰 감동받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여러분, 저희 진짜 마지막 곡 We GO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재밌었어, 경희대.
네. 오늘 마지막까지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가요, 여러분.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안녕.
Let's go.
경희대 놀아볼까?
너보다 들떠 비행기 no no 저 기대 속에 check-in 난 너를 몰래 해시태그 너와 함께면 나 어디라도 좋아. 일초의 확정 여기저기 그 길 right 손잡아.
한여름밤의 키스같이 우리 둘만의 파도 타기 볼게 우린 너무 많아. 하루 종일 더 깊이 빠져 어느새 시간이 멈춰 온종일 내게 설레 가까워진 것만 같아. Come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같이 불러줘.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우리 패션 시작된 모션 웃음이 번져.
이리저리 그려지는 미래 우리 같이 이렇게 또 밤새 나를 따라 너를 따라 한 발 두 발
날아가. 종이 뒹구는 주말같이 끝을 모르는 파도 타기 할게 우린 너무 많아.
Come my way. 다른 발걸음을 맞춰 우리들 사이를 채워 다시 또
Turn around.
이렇게 설레
가까워진 것만 같아. Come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펼쳐진 파노라마 너로 거칠하지 마.
바쁜 timeline No we can't stop.
손끝이 또 흔들려 가슴이 또 일렁여 어쩔 줄 모르고 난.
Come with me now. 돌아가기 싫은가 봐.
이렇게 둘이 아주 더 멀리.
Follow me now.
언제나
너와
너와 나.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We go we go
now. 우리가
yeah.
We go we go we go we go oh.
안녕. 안녕. 즐거웠어요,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
안녕.
어, 조심해. 안녕.
안녕.